갈릴리 바닷가를 연상케 하는 관포교회에서 들려주는 하늘나라 이야기. 갓개의 한 절 묵상. 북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. 열왕기하 17장 7절 말씀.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북 이스라엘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아무런 죄의식 없이 죄를 자랑스럽게 여겨 문화유산으로 물려받았기 때문입니다. 믿음은 세월이 지나면 저절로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빠질 가능성이 크므로 힘쓰고 애써 더욱 성장하여 말씀의 삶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날. 아멘.